자, 요거 오 번, 아, 고딩발 오 번인데 사이드 걷기. 요거는 조금 제가 공간을 좀 잡아볼게요. 예, 사람 많으면 못 쓰는데 그야말로 사이드에서 카트 시킵니다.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여성이 예, 잘 못하면 그냥 어, 등 뒤로 건너가서 이렇게 마무리 시키면 돼요. 요게 이제 기본적인데 춤이 잘 떨어졌어. 그러면은 요거 살에 붙이는 거야. 사이드에서 막아가지고 순식간에 틀어줍니다. 그래서 틀어서 건너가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앞으로 어, 밀어서 다시 건너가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사이드 걷기. 예, 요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걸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예, 사이드 옆으로 걷기라 그죠? 예, 이렇게 옆으로 걷기. 그래서 여성의 순간적으로 틀어서 남성이 건너가고 다시 틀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순간적으로 다시 여기서 또 틀어도 돼요. 이렇게. 예, 그래서 앞으로 돌려서 카트 치고. 사이드 걷기는 잘, 잘 쓰면은 연구만 잘하면 여기서 한 열 가지의 그 화려한 기술이 나오는데, 예, 제가 아는 거는 그 정도밖에 몰라요. 그래서 여-, 뭐 보시는 분들이 공부하세요. 이렇게 여기서 포인트는 여기서 여성을 이렇게 트는 게 한 번 틀었죠. 두 번 건너갔죠. 예, 그래서 당겨가지고 다시 밀어서 건너가도 되고, 여기서도 봐. 여기서도 또 이렇게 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틀 수 있고, 다시 이렇게 틀 수 있고, 이렇게 틀 수 있고, 계속 트는 기술. 그래서 사교춤은 이래서, 어, 무궁무진합니다. 정해진 틀이 없어요. 기본 틀, 안세진이 기본 발만 배우시면 나머지는 본인이 예, 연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고딩발이 열두 개 있는데, 예, 오늘은 어, 오 번 발까지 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지방 출장 서대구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목데이 화요일날 목요일날은 오셔서 댄스만 하는 날이 있습니다. 예비 신청자만 받습니다. 화목데이 예, 일요일도 해요. 한번 화목데이 저녁반도 있어요. 어, 신청자에 한해서만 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기역자발 빠지기. 예, 기역자 빠지기는 뭐 이것도 여러 가지 사진이 많은데 바로 그냥 들어갈게요. 자, 예. 자, 안세진이 오 번 발 필이 중요합니다. 그래가지고 팔 번 발. 자, 여기서 이제 기역자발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기역자로 빠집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남자는 서서 여성만 훅 쳐요. 그냥 훅훅 여기까지. 자, 이때 여성은 남성이 일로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으로 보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카트 쳐가지고 돌려서 마무리. 다시. 자, 기역자발 들어가요. 기역자발은 이런 기술을, 어, 이 기-, 기역자발이 나-, 오 번 발 나온 이유는 요거 하기보다는 요걸 하려고 했어요. 여기서 자, 기역자발 나왔어요. 기역자발. 여기서 남자가 폼나게 도는 기술, 폼나게. 폼나게 도는 기술. 여기까지. 그래서 그대로 오면 아까 삼 번에 나온 거랑 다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대로 보내놓고 툭 쳐서 탁 쳐서 나가는 거 카트 쳐가지고 돌려서 마무리. 그래서 기역자발은 어, 이런 기술을 남자가 폼나게 돌기 위해서 에, 배워야 되는데 기역자발을 모르면 못 들어가요. 예, 오 번 발, 팔 번 발. 자, 여기서 이제 기역자발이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빠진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슬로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폼나게 돌기. 여기서 왼발부터 그대로 발을 이렇게 꼬아가지고 이렇게 쓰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또 뭐 기역자로 또 할 수도 있겠죠. 기역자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또 꼬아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남성이 손을 이렇게 바꿔잡고 도는 거 뭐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또 다음 영상에서 사이드 걷기 오 번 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딩 삼 번 발 여자 허리 감기. 자, 이거는 우리가 보통 이렇게 허리걸이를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데 요거는 똑같이 왔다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마무리는 안세진 십이 번 발 탁 이렇게 꺾어 주셔야 돼. 이게 포인트. 구십 도 아니죠. 이렇게 약간. 그래서 손을 여기 이렇게. 그렇지. 그래야 맛이 나. 그래서 돌려서 카트 쳐서 사람 있으니까 카트 쳐서 마무리. 에, 만약에 여성이 잘하면 손을 바꿔가지고 여성을 이렇게 말아주는 이렇게 하면. 그래서 보내서. 자, 이때는 손등, 손바닥으로 하면 안 돼. 땀이 있어가지고 닿으면은 끈적끈적거리니까 손등으로. 어, 그래서 우리 속담에 손등에 땀 나는 사람하고는 어, 사귀지 말라 그러죠. 에, 이렇게 손등에 땀 나면 안 돼. 그럼 뭔가 문제가 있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뭐 한 번만 더 할게요. 오른손으로 뭐 더 있는 사람 있으면은 또 말씀해 주시고, 제가 아는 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렇게 허리말, 허리말 카트 치고, 이번에는 왼손으로, 왼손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렇게 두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말아서, 자, 손등이라고 했죠? 손등으로 나가는 거 카트 쳐가지고 카트 쳐서 마무리. 자, 이런 식으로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도 마지막 아쉬우니까 요거는 바로 쓰면 안 돼요. 바로 쓰지 말고 처음에는 안세진 삼 번 발 목 뒤에 손, 목 뒤에 손 들어줘. 그래서 다시 이번에는 허리걸이 목으로 보내. 그래서 안세진 이 번 발로 들어오셔서 이렇게 세 개를 연결했으면 좋아요. 왼손으로 바로 쓰면은 요거는 다시 이렇게 해도 되고, 만약에 삑사리가 났을 때는 완벽하게 하나, 둘, 셋, 넷 훅 돌아가지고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 그러니까 모든 동작은 자기가 만들 줄 알아야 돼요. 자기가. 어. 라면 끓이는 법도 여러 가지가 있지, 요 허리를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처음에는 목 뒤로 해가지고 목으로 보내. 지금 머릿속은 지금 그걸 할 건데 앞에다가 예비 동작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에, 칼 쓰는데 밥 먹으러 가면 스테이크 먹으러 가면 막 뭐 먹을 거 주잖아. 마찬가지야. 사교 댄스도 바로 기술 쓰면 안 돼. 이렇게 에, 몇 가지 예비 동작을 주셔야 돼. 그래가지고 가운데로 들어와서 요때 들어가라 해요. 요때. 그래서 마지막에 내가 원하는 거 툭 쳐서 목으로 보내서 나가는 거 카트 쳐가지고 카트 쳐서 마무리. 이렇게 에, 하시면 돼요. 뭐 더 많은데 이 정도만 하셔서 연구하시네, 연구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영상 사 번에서 뵙겠습니다. 자, 고딩발, 에, 받아치기 발. 받아치기 발은 에, 일단은 에, 받아치기를 해야 되니까 받아치기를 해야 되니까 일 번 발로, 안세진 일 번 발로 이렇게 여기까지 오시면 돼요. 받아치기 발. 받아치기 발은 이런 식으로 팔은 안 움직이고 발만 가셔야 돼요. 제 팔을 지금부터 보세요. 팔. 팔은 가만히 있고 발만 가는 거예요. 팔만 보시면 돼요. 팔은 가만히 있고 삼룡이처럼, 삼룡이처럼 가만히 있고 발만 가는 거다. 이렇게 발만. 그래서 끝까지 보시면 제가 발만 또 한번 찍어봐서 올릴게요. 자, 그래서 마무리는 기왕이면 역회전으로. 이렇게 기왕이면 역회전으로 몇 번? 한 두 번 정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뭐 나가는 거 뭐 여기서 이걸 이런 거는 뭐 그렇게 그 중요한 게 아니니까 네, 이런 식으로 뭐 카트 쳐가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시 받아치기는 양손 잡고 했는데 이제 X손 잡고 합니다. X손. 자, 그래서 목걸이에서 손 바꿔 잡고, 자, 여기서 받아치기 발. 처음에는 허리로 해야 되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허리로 보시면 허리로 두 번을 가죠. 이렇게 두 손이 허리로. 자, 두 번째는 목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목으로. 목으로. 세 번째는 목허리. 이렇게 한 손은 어깨, 한 손은 허리. 한 손은 이렇게 허리, 어깨. 그래서 이렇게 어깨, 허리. 이런 식으로 받아치기 발이 되겠습니다. 뭐 마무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게 포인트니까. 근데 이제 이게 잘 되면은 또 한 손으로 받아치기 할 수 있어요. 한 손으로 해볼게요. 요 손 잡고 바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받아치기. 한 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요 손 해볼까? 한 손으로 받아치기 발 이런 식으로 한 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목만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요거 마무리는 기왕이면은 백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여유 있게. 그래서 그런 것도 나중에 깊게 들어가면 받아치기가 또 어, 흐려지니까 받아치기는 양손 꼬기 들어갔어요. 양손 꼬기. 예, 양손 꼬기 우리 형님 아버님들 좋아하죠. 자, 여기서 이제 받아치기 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받아치기 발 이렇게 바로 받아치기. 팔은 안 움직이는 거예요. 팔은 안 움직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받아치기 하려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막 조이는데 그게 아니고 커서 여기 사람 하나가 들어가야 돼. 예. 여기서 이 공간이 사람 하나가 들어갈 공간. 사람을 그래서 받아치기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무리는 뭐 많이 했으니까. 그래서 아, 받아치기. 예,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여자 허리, 허리 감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안세진 지루박 고딩 일 번. 예, 삼 번 발, 안세진의 기초 삼 번 발이 뭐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요게 기본 삼 번 발인데 요거를 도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렇게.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예, 여성하고 같이 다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예, 요거는 이제 따라가기 발. 안세진이 구 번 발. 그래서 마무리 그대로 내려가는 거 놓고 어, 돌아서 어, 등 뒤로 손 바꿔주고 어, 돌아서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한번 돌아서 어, 그래서 여기서 양손 꼬기, 예. 양손 꼬기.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좀 특이하게 뒤로 오면은 바로 여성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가면서 감아주고 반대로 나가면서 카트 해서 마무리. 다시 한번 보면 요 손으로 했는데, 자, 요거는 삼 번 발로 돌아서 걸어서 같이 다니는 게 기술이라고 했죠. 이렇게 같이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돌아서 요번에 여성 앞에 서가지고 여성 돌려놓고 요손 잡고 돌아나가는 거, 카트 쳐서 앞에 공간이 없으면 이렇게 카트 쳐서 마무리. 자, 이거는 양손으로도 할 수 있어요. 양손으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보내주고, 자, 이쪽 방향에서 하지 말고 요 방향에 들어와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이번에 이제 남성이 도는 발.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는 들어서 카트 치고 카트 쳐서 이렇게.
만약에 요 손 잡고 했다. 한 손 잡고. 아까는 요 손 잡고 했는데, 요 손 잡고 그러면은 똑같아요. 도는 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돌고 돌아서 주고 다시 한번 또 돌고 다시 한번 돌아서 뒤로 빠지고. 그래서 여성이 지나가면 손 바꿔서 또 돌아. 또 여기까지 돌아주셔. 여기까지 돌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나가는 거 카트 쳐서 이렇게 마무리. 그래서 이 발을 알아야만 요, 요 손이 부드럽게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요 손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도는 발. 그래서 포인트는 요거예요. 포인트는 남자 목에 손 걸은 어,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는 그대로 돌아서 여성 앞에 서서 손 바꿔 잡고 다시 한번 손 바꿔 잡고, 요번에는 요 손 바꿔 돌아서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받아치기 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안세진 지루박 보딩 일 번. 예, 삼 번 발, 안세진의 기초 삼 번 발이 뭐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요게 기본 삼 번 발인데 요거를 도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렇게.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예, 여성하고 어, 같이 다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예, 요거는 이제 따라가기 발. 안세진이 구 번 발. 그래서 마무리 그대로 내려가는 거 놓고 어, 돌아서 어, 등 뒤로 손 바꿔주고 어, 돌아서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한번 돌아서 어, 그래서 여기서 양손 꼬기, 네. 양손 꼬기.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좀 특이하게 뒤로 오면은 바로 여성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가면서 감아주고 반대로 나가면서 카트 해서 마무리. 다시 한번 보면 요 손으로 했는데, 자, 요거는 삼 번 발로 돌아서 걸어서 같이 다니는 게 기술이라고 했죠. 이렇게 같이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돌아서 요번에 여성 앞에 서가지고 여성 돌려놓고 요 손 잡고 돌아나가는 거 카트 쳐서, 앞에 공간이 없으면 이렇게 카트 쳐서 마무리. 자, 이거는 양손으로도 할 수 있어요. 양손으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보내주고, 자, 이쪽 방향에서 하지 말고 요 방향에 들어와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이번에 이제 남성이 도는 발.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는 들어서 카트 치고 카트 쳐서 이렇게. 만약에 요 손 잡고 했다. 한 손 잡고. 아까는 요 손 잡고 했는데 요 손 잡고 그러면은 똑같아요. 도는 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돌고 돌아서 주고 다시 한번 또 돌고 다시 한번 돌아서 뒤로 빠지고. 그래서 여성이 지나가면 손 바꿔서 또 돌아.
또 여기까지 돌아주셔야, 여기까지 돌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나가는 거 카타 쳐서 이렇게 마무리. 그래서 이 발을 알아야만 요, 요 손이 부드럽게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요 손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도는 거. 그래서 포인트는 요거예요. 포인트는 남자 목에 손 걸은 어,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는 그대로 돌아서 여성 앞에 서서 손 바꿔 잡고 다시 한번 손 바꿔 잡고, 요번에는 요 손 바꿔 돌아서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받아치기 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